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시죠? 아빠는 식당 사장님, 빠사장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제맛인 석박지 담그는 법 식당용 레시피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무는 깨끗하게 세척하신 다음에 껍질, 뿌리, 윗등 부분 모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 준 무는 한 번 더 깨끗한 물에 세척해 주시면 되시고요. 깍두기로 담그시겠다 그러면 깍둑 썰기 썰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석박지다 보니까 길쭉길쭉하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무는 3박스고요. 3박스 기준에 소금 충분히 뿌려 주시고요. 그 다음 식당용 레시피답게 사이다 1.8리터 그리고 뉴슈가로 달달한 맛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사이다와 뉴슈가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한 번 더 섞어주시면 돼요. 양파는 최대한 작게 썰어서 믹서에 미리 갈아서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양파 써실 때 특히나 꼭 손 조심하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식당용 석박지 만드는 방법 양념재료 시작해 볼게요. 고춧가루 일반 청양 섞어서 1800g 넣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서 보세요. 다음은 설탕 1000g. 나중에 익었을 때 달달함과 기본적인 끈적임이 있어야 되니까요. 설탕 넣어주시고 국내산 새우젓 400g, 다진 생강은 300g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늘 800g 넣어주면 됩니다. 마늘은 기호에 따라서 200g 정도 늘리셔도 되고 줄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매실액 또는 매실원액 500g 넣어주고요. 미리 준비해 두었던 양파 믹서 4개 갈은 거 같이 넣어주세요. 가정이나 아니면 업소에 배가 있다면 배 믹서 갈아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없으면 갈아 만든 배음료 1리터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젓 1500ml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식당용 석박지 만들기 팁 하나 알려드립니다. 찹쌀풀 대신에 사골 곰탕 육수로 석박지에 넣어줄 건데요. 사골 곰탕 육수 같은 경우는 3일간 푹 끓여서 기름 걷어내시고요. 냉장고에 또는 외부 실온에 하루 정도 굳혀주시면 이렇게 묵처럼 젤리처럼 됩니다. 요거를 양념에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나중 숙성되고 나면 부드럽고 깊고 깨끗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이 됩니다. 이제 양념이 다 들어갔습니다. 양념 잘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주시면 돼요. 식당 음식이라는 게 특별한 비법, 특별한 양념 별로 없습니다. 그냥 신선한 재료, 정직한 양념 가지고 기본에 충실해서 만들면 그게 가장 맛있고 훌륭한 식당 반찬, 식당 음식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양념 1시간 동안 냉장고에 이제 숙성해 주시면 되고요. 양념이 숙성되는 동안 무도 1시간 절여줄 건데요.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좌우로 섞어주시면 돼요. 바닥에 있는 거는 위로 올리고 위에 거는 아래로 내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1시간 숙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원래 무가 겨울무가 맛있잖아요. 그 이유가 수분이 많아서 그런데요. 오랜 기간 동안 숙성해야 되기 때문에 절여진 무는 절반 정도 물을 따라서 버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숙성된 양념과 절인 무를 맛있게 버무려주면 됩니다. 요즘 나오는 월동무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아삭아삭하고 수분이 일단 많아서 나중에 담그고 나서 숙성이 끝나면 물이 이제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때 시원하고 깔끔하고 무 특유의 그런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상당히 맛있죠, 이게. 석박지나 깍두기 담글 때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버무릴 때인 것 같아요. 손가락도 아프죠, 팔목 아프죠, 어깨도 아프죠. 하지만 열심히 열심히 버무려 줍니다. 이렇게 버무려 주니까 맛있는 석박지가 완성됐습니다. 어떠세요? 빛깔 좋죠? 조미료를 만약에 필요해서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익었을 때 감칠맛은 있는데 시원한 맛은 줄어드니까 꼭 참고하시고 안 넣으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이제는 숙성시킬 통에 나눠서 담는데요. 무 3박스 기준 식당용 반찬통 12호 통에 4개 정도 담아주시는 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한 통에 3분의 2 정도. 너무 가득 채우면 겨울무라서 수분이 많이 빠져요. 그래서 물이 너무 한강되니까 3분의 2 정도 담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식당에서 장사가 좀 많이 잘 된다, 바쁘다, 석박지가 빨리 익어야 된다, 12호 통 기준으로 요구르트 3병 같이 넣어서 숙성해 주시면 숙성 기간을 조금 더 당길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식당용 석박지 만드는 방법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해서 자연 숙성 실온에서 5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십시오.